한국기원과 바둑티비가 주최 주관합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이하의 어린이가 참가할 수 있고요. 우승장학금 오백만 원, 준우승 장학금 이백만 원입니다.
네, 바로 오늘이 이 대결이 펼쳐지는 날이죠. 우승자는 이창호 국수와 특별 대국을 펼칠 기회를 드립니다. 자, 아마 삼 단 인허증을 드리고요. 자, 대국 규정은 제한 시간은 각 십오 분 삼십 초 초읽기 삼 회, 덤은, 아, 덤은 여섯 집 반이지만 오늘은 네, 세 점 접바둑으로 진행이 되죠.
네. 아, 결승 대진표입니다. 주현우 어린이가 이 백준우 어린이에게 이 대 영으로 승리를 하면서 우승을 차지했는데요.
네, 사실 백준우 어린이도 이번 대회가 낳은 뭐 스타 중에 한 명인데 결승전에서는 주현우 어린이가 역시 그 경험에서 좀 앞서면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오늘 이 우승자인 주현우 어린이를 미리 만나봤는데요. 함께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시간, 제한 시간이 없단 말이죠. 그냥 초읽기로 바로 둬야 되고요.
네.
어, 약간, 어.
어. <laughs>
<laughs> 자, 주현우 우리 우승자가 첫 수를 삼 삼에 들어갔습니다.
네. 아, 이건 뭔가 준비를 해왔다는 의미인데요.
어, 준비, 네네, 준비했어요. 아니, 주현우 어린이가 이제 오늘 결승전보다도 더 떨린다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도 좀 표정이 좀 긴장한 것 같은데, 어, 그러면서도, 어, 자신은 있다고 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주현우 어린이의 최대 장점이 굉장한 자신감이에요. 뭐 결승전에서도 보셨지만은 본인의 수에 대한 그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오늘 아무리 뭐 이창호 국수라고 해도 아, 내가 세 점을 까는데 어떻게 지지?
네. <laughs>
뭐 이런 정말 그런 자신감이 있더라고요.
네. 이런 접바둑에 대한 자신감은 뛰어난 것 같은데요. 그리고 오늘 오기 전에 고기를 먹고 왔다고 해요.
아, 네.
<laughs> 좀 힘을 보충하고 왔는데 그 고기의 힘이 어- 어디서부터 이제 발휘가 될지 지켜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laughs> 네.
자, 정석이 나왔는데요. 어, 주현우 어린이는 그냥 한 칸 뛰는 정석을 선택을 했고요.
네, 자, 이 삼삼 침입은 최근에 너무 많이 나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 이 정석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예, 지금 저 형태도 이 나오는 정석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먼저 준비를 해왔다는 건 이 정석의 수순만큼은 자신이 있을 텐데요.
네, 이게 초창기 버전인데요. 이 형태가 예전에 많이 나왔었죠.
자, 좌상귀의 정석.
네, 뭐 주현우 어린이도 그렇고 정, 저 형태가 많이 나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뭐 이창호 구단도 그렇고 빨리 지금 초반엔 진행이 됐고요.
네.
자, 이게 지금 저는 이제 유민 씨랑은 뭐 어린이 명인전을 하고 있지만 <laughs> 저는 이게 접바둑이다 보니까 자꾸 승단전 생각이 나가지고 네, 이창호 구단이 사실 또 승단전에서도 세점 접바둑을 뒀었어요.
아. 이십 초 하나, 둘, 네. 셋, 다섯, 여섯, 일곱.
뒀었는데 그때 이게 승단전도 이제 제한 시간이 조금 그 프로와 도전자의 제한 시간이 좀 다르거든요. 이거 이렇게 오늘 승단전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요.
음. <laughs>
그 당시에도 세점 접바둑일 때 이렇게 첫 수에 삼삼 뛰어 들어가는 도전자가 있었어요.
아, 그런가요?
네, 물론 이창호 구단 편은 아니었지만 저희가 이제 승단전을 통해서 그리고 이제 크라운해태배 명인전에서도 어, 이 년에 걸쳐서 이창호 구단의 세점 접바둑을 많이 봤거든요.
네. 음.
이창호 구단의 이제 접바둑은 좀 남들하고 좀 특별하게 좀 다른 점이 좀 있는데요.
어떤 점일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그 접바둑을 접는데도 정말 무난하게 둡니다. 네, 절대 무리를 하지 않고요.
어. 평소 이창호 구단의 기풍이 그렇잖아요.
네, 비슷하게 둬요. 그러니까 저렇게 두어도 과연 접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무난하게 두는데, 그러니까 뭐 야금야금 후반부터 쫓아가서 지금 이겨가는 스타일인데, 이 지금까지 일 회 대회도 그렇고 이 회 대회도 그렇고 이 어린이 그 명인들이 못 견디고 네, 싸움 걸어가다가 다 실패했거든요.
음. 네. 아, 또 작년에 김인찬 어린이는 또 대마가 잡히면서 네, 패했는데요.
<laughs> 그렇습니다.
오늘 또 그래서 그런지 주현우 어린이의 오늘 대국 결과도 좀 궁금하긴 해요.
그렇습니다. 자, 주현우 어린이는 일단 굉장히 자신감이 있긴 한데 이제 이창호, 어, 이창호 구단은 뭐 기보로만 많이 봤지 실제로는 아마 얼굴도 실제로 이렇게 가까이서 본 건 처음일 거고 기보로는 많이 봤겠죠.
네. 어, 사실 이렇게 대국할 기회가 없잖아요.
아, 그렇죠. 사실 이거 엄청난 게 그 좋은 거예요. 주현우 어린이 입장에서는 아, 이 프로가 되기 전에 이창호 구단과 이렇게 일 대일 대결을 할 수 있다는 거 이게 큰 경험이 될 것 같고요.
음. 네.
근데 이제 저렇게 막상 딱 앞에 앉으면 아마 굉장히 많이 긴장될 거예요. 네.
<laughs> 조금 이제 바둑이 어느 정도 무르익고 나야 판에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을 텐데요.
네. 자, 지금요. 이제 여기를 이창호 구단이 모자를 씌워갔는데 지금 약간은 지금 주현우 어린이 입장에서는 조금 답답한 형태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 여기 백이 한 칸 띄었을 때 어, 여기 붙인 수로는 뭐 중앙을 입구자 정도로 둔다거나 해서 좀 이쪽을 먼저 지켜두는 게 좀 좋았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 이 진행은 좀 답답해요. 여기 실리를 먼저 차지하려고 했, 하다 보니까 모자를 씌워서 이쪽으로 해서 나가기가 좀 힘들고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는 혹시 막히면은 안에서 설령 살더라도 굉장히 답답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주현우 어린이가 작게 버리겠다는 얘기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밀어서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뭐 버려도 충분한 거죠.
어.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도 지금 일단 여기가 급소고요.
이십 초. 하나, 둘, 셋,
일단 일감상으로는.
네.
넷, 다섯, 여섯.
어.
네, 형태가 요- 되게 재밌죠? 이렇게 서로 똑같은 형태로 두는데 이게 이제 바둑에서는 서로 급소의 형태라서 이제 백이 다음에 여기 두면은 백이 연결되면서 흑이 끊어지고 흑이 여기 두면 이제 흑이 연결되는데 아, 일단 네, 좋아요.
네.
행마 자체는 세련됩니다.
네.
예, 우승자다운 행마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행마는 이제 그 바둑 예를 들면 기초 책에 보면은 이제 여기 두라고 이런 책 문제들이 많이 있어요. 연결을 연결을 하시오라고 하면 여길 두는 건데 실제 바둑은 이렇게 두면 별로 좋지
네.
이십 초.
않습니다.
하나, 둘,
어, 돌이 좀 무거워지죠.
그렇죠. 이게 그래서 이제 책과 실전이랑 좀 다른 게 이런 건데
셋, 넷, 다섯, 여섯.
아.
실제로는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건 좋지 않아요.
네. 이런 센스도 갖추고 있는 주현우 우승자이고요.
네. 사실 크라운해태배 결승전이나 이제 본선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현우 어린이가 이 부분적인 수읽기가 얼마나 빠르고 정확한지 아마 다 보셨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수읽기 자체는 센데 아무래도 이제 전체를 보는 눈, 그리고 역시 이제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좀 많이 경솔해요. 예.
음.
이제 또래 대결에서는 그런 게 별로 이렇게 드러나지 않았었는데 오늘은 만약에 그런 실수하면 이창호 구단이 용서할 리가 없거든요.
<laughs> 어, 오늘 좀 더 신중을 해야겠습니다.
네. 자, 지금은 일단 뛰어나가야죠. 뭐 이런 거 두는 거는 백이 입구자를 두게 되면은 백, 흑이 봉쇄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연결, 어, 중앙으로 나가는 게 급선무예요.
네.
이렇게 뛰어나가야 되는 형태입니다.
사실 세점 접바둑이라고 하면 치수에 대한 체감이 잘 안 와요.
음, 어, 사실은 세 점에, 어, 프로에게 이긴다고 하면은 굉장히 잘 둬야 되거든요.
어떤가요?
세 점은 사실 실수 한 번 하면은 거의 피-, 따라잡힐 정도의 치수이기 때문에 이 처음에 이제 크라운해태배 이 특별대국이 열렸을 때 치수 얘기가 좀 나왔었어요.
음. 네.
아무리 우승자라도 세 점에는 좀 힘들지 않겠냐.
어.
그래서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일 회 대회, 이 회 대회 우승자들이 대국을 했었는데 바둑 내용 자체는 팽팽했거든요.
네.
이창호 구단이 뭐 아주 손쉽게 이긴 건 아니었어요.
음.
그래서 네, 세 점으로 아마 이게 좀 적당하다.
음.
또 네 점으로 하면 이창호 구단이 너무 힘들다. 네.
네. <laughs>
<laughs> 이창호 구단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게 뭐 승부는 아니잖아요. 예, 특별 대국이니까.
네.
그래서 이제 세 점으로 유지가 됐는데 하여튼간에 아직까지는 이긴, 이기질 못했어요, 어린이들이.
음.
네, 주현우 어린이도 알고 있어요, 그 사실을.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동안 일 회나 이 회 대회 그 대격을 하는 걸 봤냐. 그것도 이제 아버님께서 그 일 회 대회 대국을 보여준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그 바둑 보고 어떤 생각을 했냐고 했더니 뭐 다른 것보다도 그냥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더라고요, 주현우 어린이가.
아, 네. 아, 자신감이
네, 자신감이 있어요.
남다릅니다, 정말.
역시 못 견디고 먼저 싸움을 걸어가죠.
<laughs>
이제 이렇게 싸움을 걸어갔는데 백이 이런 데를 두면은 뭐 여기 중앙을 두겠다는 얘기인데, 자, 지금은 당연히 이제 이창호 구단도 이쪽을 두 점을 두들겼고요. 이 싸움 자체가 뭐 이런 식으로 밀어서 해놓고 뭐 여기를 뭐 젖히고 이렇게 싸워야 나가야 되는데 일단은 흑이 좋은 싸움은 아니에요. 예, 백이 여기가 너무 두터운 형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상당히 힘든 싸움입니다.
음. 네. 어, 그런데 그 수순을 진행을 하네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삼 학년 어린이들의 <laughs> 바둑이에요. 예. 뭐 불리해도 워낙 또 싸움 자체를 별로 마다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그리고 또 자신도 있죠.
네.
늘 이겨왔으니까.
음. 그렇죠. 주현우 어린이도 이 크라운해태배 어린이 명인전에서만 어, 몇 판을 이기고 올라온 겁니까?
총 여섯 판이죠. 예, 육 전 전승을 하고 우승을 한 거고 예선까지 하면은 뭐 정말 많이 이겼고요.
네. 삼 번기에서도 한 판도 지질 않았고요.
네. 자, 일단 백이 호구 치면은 여기 막는 것까지는 선수가 됩니다.
네.
이제 이걸 받으면 단수를 치고
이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를 이어야겠죠? 어?
오.
아. 자, 이 얘기는 뭐냐면요.
네.
이으면 여기를 늘겠다는 거예요.
네.
늘어서 중앙이 어차피 안 잡힌다는 얘기거든요. 뭐 이렇게 끊으면은 단수 치고 이렇게 늘면 그만이고, 그렇다고 여기서 이쪽으로 단수 치는 게 좀 어려운데요.
네.
만약에 있게 되면은 막아서 여기 둘 때 먹여치면 이게 잡혀요.
음.
따내더라도 단수 쳐서 휘돌이축이 되는데 이렇게 되면 뭐 끝났죠. 네. <laughs> 그런데 여기서 백이 이제 이거를 먼저 늘기, 늘은 수가 있다 이거예요.
<laughs>
이창호 구단 얘기는.
아.
그래서 중앙을 막, 어딘가를 막으면 이 나와서 끊게 되면은 이렇게 끊으면 수상전이 백이 한 수 빠르거든요.
네.
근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게 좀 수읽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주현우 어린이가 여기서 버리는 거를 지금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있는 것은 나가서 이건 백, 흑이 아주 이상합니다.
아.
예, 잡지도 못하고 이 두 점만 죽었기 때문에 지금 여기 막는 게 되면은 이걸 둬야 돼요, 지금요.
네. 음. 중앙의 두터움이 좀 더 돋보일까요?
네, 왜냐하면 이제 제가 이, 이게 뭐냐면 여기를 막으면 일로 끊으면 물론 수상전 잡혀는 잡혀요.
네.
이렇게 둬서. 근데 여기 중앙 막는 것도 선수죠.
음.
그리고 나서 여기를 뚫을 수 있는 이 수순만 오면은 이거는 주현우 어린이가 아주 잘 된 거거든요.
네.
지금 이거 막는 거를 이창호 구단이 생각을 당연히 했겠죠? <laughs> 네.
<laughs>
근데 제가 보기엔 지금 여기로 끊는 게 안 되기 때문에 이건 이어서요.
음.
이거는 수상전이 오히려 흑이 빠릅니다. 막아서.
아, 네.
어, 여기를 막으면 어떡하죠?
어, 테스트인가요?
아!
아, 주현우 어린이.
네, 이건 버렸어야 되는데요.
네.
아, 이건 아닙니다.
아, 이렇게 되면 또 양쪽으로 몰리게 될 텐데요.
네, 아, 이 흐름은 좋지가 않은 게 말 그대로 백은 하나고 흑은 양쪽으로 끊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 두 점이 지금 이미 잡혀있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집으로도 오히려 손해를 보고 싸움을 하는 거라서 아, 이건 진짜 너무 아쉬운데요.
네. 어, 이건 이창호 구단이 원하던 그림인 것 같은데요.
아, 지금 제가 아까 보니까 이거 막았을 때요.
네.
이거 막았을 때 열, 이쪽으로 나와 끊는 거는 당연히 흑이 좋은데 아, 백이 여길 잇는 게 있네요.
아, 그냥 있나요?
네, 밑에를 잇는 게 있어요. 한 점 쪽을 이어서
아, 수상전이 안 될까요?
한 점 쪽을 잇는 게 있네요.
이십 초.
음.
하나, 둘, 셋.
아, 그래서 어차피 이어둬야 되는 거군요.
네, 제가 아마도 그래서 이 주현 어린이가 실전처럼 두, 어, 버리는 걸 못했던 것 같아요.
네.
지금 제가 여기를 막았을 때 백이 이걸 이으면 이걸 막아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를 끊습니다.
네.
그러면 이걸 단수 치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때 다시 이쪽을 젖히면은 중앙이 안 막혀요. 여기가 지금 돌이 없죠.
음.
이십 초.
네.
하나, 둘, 셋,
그런 게 있었네요.
어, 그러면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군요.
넷.
네.
<laughs> 이창호 구단이 영화에서는 돌을 잡는 스타일이 아닌데, 아, 이거 조금 이게 하도 이 어린이들이 너무 그 뭐랄까요, 좀 버티니까 <laughs> 가끔 대마가 죽어요.
<laughs> 네.
지금도 위험합니다.
아, 아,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지금은 쌍립 형태로 받아야 되는데요. 이렇게 두고 여기에 둘 때 이렇게 받으면 살아는 갈 수 있는데, 이러고 이제 밀면 살아는 가는데 일단 이쪽도 젖힘 당하면은 여기도 많이 괴롭고요.
네. 음.
이렇게 뭐 살아야 되죠. 그리고 나서 다시 이쪽을 젖히면 아, 이 바둑이 초반에 이게 너무 안 풀리는데요. 주현우 어린이가 확실히 결승전보다는 뭔가 많이 긴장했네요.
<laughs>
예. 아니, 뭐 본인도 그랬어요. 결승전 때는 긴장이 안 됐는데 오늘은 이상하게 긴장 많이 된다.
네. 음.
이게 이창호 구단 효과거든요. 이창호의 프리미엄인데, 하, 아니 저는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네. 음.
왜냐면 제가 이창호 구단하고 바둑을 처음 뒀던 게 그 제가 열여덟 살 때, 그러니까 입단하고 얼마 안 됐을 때인데 그때 처음 만났거든요, 이창호 구단하고.
네.
네, 그러니까 주현우 어린이보다도 나이가 한참 많을 때인데도 근데도 처음에 딱 두는데 너무 떨리더라고요, 두는데.
오. 아. 너무, 어, 이런 기회가 흔치가 않잖아요.
네.
그리고 또 전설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그때는 저도 사실 나름 자신이 있을 때라, 예, 성적 좀 낼 때에 만났거든요.
아. <laughs> 네.
그래서 자신은 있었는데 어, 나중에 끝나고 나니까 뭘 두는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굉장히 허무하게 바둑을 졌던 기억이 나는데, 어, 제가 고등학교 나이 때 그랬는데 지금 주현우 어린이는 삼 학년이잖아요.
아. 어.
그러니까 얼마나 떨리겠어요, 긴장되고.
네.
이해가 됩니다, 전 충분히.
<laughs> 또 우승자인 자격으로 또 두게 돼서 더 잘 두고 싶고 더 좀 후회 없는 바둑을 두고 싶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일단은 출발 자체는 많이 여기 손해를 봐가지고 지금 세 점을 미리 깔고 두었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거의 다 따라잡혔어요. 예, 약 지금도 물론 흑이 좋습니다.
어. 네.
좋긴 좋은데 큰 차이는 아닐 것 같아요. 일단 나가서 계속 움직여 나가야죠.
그래도 아직까지는 해볼 만한가요?
어, 지금도 흑, 냉정해 보면 흑이 좋죠.
음.
예, 차이가 조금 좁혀졌다 뿐이지. 그리고 주현우 어린이가 워낙 또 수읽기며 싸움을 잘하기 때문에 저희가 좀 기대를 걸어봐도 좋습니다.
네. 어, 이제 흑 대마의 문제는 없는 거죠.
음, 일단 다 탈출은 했죠. 네, 이쪽 다 탈출을 했고.
아, 이후에 손을 돌리고 어느 곳을 먼저 가야 할까요?
아니요, 지금은 일단 흑은 빨리 살아가는 데 집중을 해야 되고요.
음,
뭐 여기도 밀면 지금은 어쩔 수 없어요. 싸움 자체가 흑이 좀 불리한 싸움이라서 일단 빨리 수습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집이 뭐 백이 엄청 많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이창호 구단 입장에서도 현재 기분은 내고 있지만 일단 요걸 집으로 뭔가 만들려면은 아직은 좀 더 갈 길이 멀어요.
음, 그래도 세 점이 적은 치수는 아니군요.
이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그럼요. 이 세 점이라는 치수가 지금 그 에이아이, 에이아이와 지금 프로 정상급 기사와의 차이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두 점에는 지금 프로가 못 이기고 세 점이 적당할 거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딱 그 정도 치수예요.
네. 음,
지금 이게 세 점이라는 게요.
아, 또 그렇게 보니까 또 다르게 느껴지네요.
네.
아, 그리고 이창호 구단은 초읽기도 아무래도 시간도 있어서 더 부담스럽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laughs> 근데 이창호 구단이 이 좀 많이 이제 경험이 있어요.
이십 초. 하나,
그
음.
둘,
승단전에서 예, 그 승단전은 더 심하거든요.
<laughs>
삼 초 초읽기가 일 회예요. 예, 그래서 그걸로 많이 도봤기 때문에 지금 적응이 됐을 것 같고요.
네. 주현우 어린이는 반면에 접바둑을 많이 둬보진 않았다고 해요.
아, 그렇죠. 지금 이 정도 실력에서 도장에서도 세 점 접바둑을 잘 안 두죠. 그러니까 프로 사범님하고 둘 때도 예, 이제 아무래도 연습을 해야 되니까 맞두는 바둑을 많이 둘 거예요.
음.
그래서 세
네.
이십 초.
점은 아마 몇 년 됐을걸요.
하나, 둘, 셋, 넷,
둬본 기억이 거의 없을 겁니다.
<laughs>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주현우 어린이가 열 살인데 몇 년 됐다고 하시면 <laughs> 기억이 안 날 수도 있겠네요.
<laughs> 네. 예, 그렇죠.
<laughs>
주현우가 오늘 이제 그 특별 대국이다 보니 그 정말 온 가족이 다 총, 총 출동했거든요.
네.
어머니, 아버님, 그리고 지금 주현 어린이가 또 동생이 이쁜 여동생이 두 명이나 있어요.
아.
예, 오늘 제가 그 동생 둘을 처음 봤는데, 예, 여덟 살, 여섯 살, 예, 이렇게 여동생이 있고 제일 장남이에요.
네. <laughs> 어.
그래서 그런지 주현 어린이가 제가 오늘 그런 모습을 처음 봤어요.
네.
너무 의젓한 거예요.
네.
예.
사실 검토실에서는 엄청 활발하게 잘 <laughs> 있었는데 오늘은 정말 차분하게 의젓하게 있더라고요.
<laughs> 네. 아무래도 이제 이게 동생 둘 있다 보니까 오빠로서 예, 좀 더 이렇게 좀 진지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오늘 평소랑 좀 많이 다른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초.
음, 그리고 이렇게 동생들이 응원을 와주니까 너무 보기가 좋더라고요.
<laughs> 동생은 잘 몰라요. 오늘 왜 왔는지를.
<laughs>
예, 그냥 엄마 아빠 따라온 것 같더라고요.
네.
막내 동생은 좀 그랬던 것 같은데 어, 둘째 동생은 그래도 좀 뭔가 어, 오빠가 잘해서 바둑을 두러 왔구나 좀 이런 걸 인지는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네. 네.
이렇게 응원을 와주니까 또 주현우 어린이도 사실 겉으로는 내색 안 하지만 속으로는 굉장히 뿌듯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직 그런 나이가 아닌가요?
네, 아니요. 주변에 자랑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아,
그리고 제가 부모님을 뵀는데 이제 축하 전화 많이 받으셨을 거라고 이렇게 여쭤봤더니 지금도 진행 중이고, 예, 아직도 지금 밥 사라고, 예, 이곳저곳에 연락이 많이, <laughs> 많이 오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 <laughs> 네. 아, 저는 만약에 제 아들이 이렇게 우승을 해서 <laughs> 장학금을 타오면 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럼요. 네, 몇 번이고, 예, 밥을 살 수 있죠.
<laughs> 네.
자, 네, 지금 주현 어린이가 여기를 걸쳐가니까 받지 않고 이렇게 밀어갔거든요.
자, 이 바둑은 어떤가요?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주현 어린이가 잘 둔다는 거고 우승자다운 모습이에요.
네.
이렇게 손 따라주질 않잖아요.
음, 네.
그래서 지금 손 뺀 건 잘했고요. 자, 지금 바둑은 초반에 여기서 좀 손해 봤지만 어쨌든 수습을 잘했어요. 그래서 좀 길게 가는 걸 성공했고 지금 현재는요.
음,
바둑이 한번 보죠. 여기는 아마 계속 밀지 않을까 싶은데 네, 밀고 진행이 되겠죠. 이대로만 흘러가면은 백도 사실 큰 집이 없어요. 여기 젖혀 있는 게 이제 선수고요.
네.
이렇게 보면 여기가 셋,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가 스무 집이거든요. 백집이. 여기까지 서른 집.
어,
백집이 한 서른 집 난다고 보고 여기는 이제 나중에 삼, 삼 뛰어들면은 이거 하나 젖혀놓고 일로 막고 요런 정도 된다고 보면 됩니다.
네.
이렇게 된다고 보면 하나, 둘, 여기가 거의 서른 집이거든요. 흑집이.
어, 우아, 우상귀 하나로 다 충당이 되네요.
네, 그러니까 집은 전체로 보면 흑이 확실히 많죠. 여기도 집이 있고. 근데 이제 이창호 구단이 여기 뛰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예요. 지금 이, 이 그 하변 쪽이, 예, 이 하변 쪽이 얼마나 나느냐. 이제 백이 한 번 더 두면은 일단 백의 모양이 그럴싸하게 지금 만들어지거든요.
네.
바둑은 분명히 주현우 어린이가 좋긴 좋은데 큰 차이는 아닙니다.
십초. 하나, 둘, 셋, 넷.
음, 네. 이제 하변이 승부처입니다.